로자리 2. 성모 마리아의 어린이를 위한 기적 로자리. 안내. 이 로자리는 기적의 로자리 변형이며 특별히 어린이를 위한 것입니다. 로자리를 아이들에게 강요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개별 아동의 주의를 기울이고 아이가 전체 로자리에 집중할 수 없는 경우 아이가 로자리의 일부만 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후 로자리의 나머지 부분은 다음번에 합니다. 로자리의 일부만을 행할 때도 여전히 봉인해야 합니다. 안내. 아이가 로자리를 다룰 수 있는 경우 어린아이들을 위해 다음 내용을 한꺼번에 읽도록 합니다. 나이가 있는 아이들이면 봉인 전까지를 여러 번 해도 되며 최대 4회까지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 한번 봉인합니다. 안내. 당신은 아이의 개별적인 상황에 맞춰 이 로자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아이는 학교 대신에 유치원에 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 머물 경우 그에 따라 아파트, 학교 등으로 바꾸어 적용하세요. 마찬가지로 청소년은 성모 마리아의 무릎에 앉는 아이디어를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아이는 제외하세요. 조건 없는 사랑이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리고 기적의 어머니의 이름으로 아멘. 어린이들이 그들 스스로 기도자가 되게 두고 크거나 작은 소리도 선택하도록 하세요. 여기에 개인적인 요청을 추가하세요. 주기도문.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 신이시여, 당신은 하늘에 계시며 또한 우리 주위 모든 곳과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께 우리 가슴들의 사랑을 주고 우리를 위한 당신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신이시여, 대천사 미카엘과 그의 푸른 화염 천사들을 보내시어 모든 어두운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소서. 사랑하는 대천사 미카엘이여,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 나의 형제자매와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호하소서. 모든 고통으로부터 우리 가족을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항상 당신의 평화와 조화 속에 지켜주소서. 사랑하는 대천사 미카엘이여, 나를 매일 고통과 모든 어둠으로부터 보호하소서. 내가 가는 곳, 집, 학교, 놀 때와 다른 모든 곳에 갈 때마다 나를 당신의 빛과 사랑 속에 지켜주소서. 나는 당신의 보호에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푸른 화염의 천사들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도록 약속합니다. 그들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대천사 미카엘이여, 내가 두려워할 때 나는 단지 내 가슴을 열고 당신을 부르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 나는 단지 당신의 현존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의 빛과 사랑을 느낄 때 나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평화이며 내가 평화 속에 있을 때 아무것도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신이시여, 나는 당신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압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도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압니다. 아멘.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기적의 어머니를 부릅니다. 당신은 아기 예수를 사랑하듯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나를 당신의 무릎에 앉히고 아기 예수를 달래는 것처럼 나를 달래는 것을 내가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언제나 나 자신, 내 가족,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당신의 사랑에 의해 보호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내가 항상 신은 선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이 생기든 상관없이 신은 항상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내가 당신 사랑의 기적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나는 내 가족에게 당신의 기적이 일어나도록 기도합니다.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평화와 조화 속에 함께 살도록 도와주소서. 그들에게 우리 가족을 돌보는 데 필요한 충분한 돈이 항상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모두를 건강하게 되도록 도와주소서. 사랑하는 대천사 미카엘이여, 우리 가족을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평화와 조화와 풍요로움 속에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향해 사랑할 수 있도록 신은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도록 도와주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내가 나쁘다고 느끼거나 나쁜 것을 할 때 그것이 나의 내면에 있는 인간 자아에게 듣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인간 자아는 오직 그 자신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고 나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사랑을 느끼고 평화에 있을 때 그것은 나의 내면에 있는 그리스도 자아와 함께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언제나 나의 그리스도 자아와 함께 하나가 되기를 선택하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스럽고 친절하게 되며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신의 사랑을 느낍니다. 나는 나의 그리스도 자아에게 언제나 바른 일을 하는 방법과 모든 것을 사랑과 함께하는 방법을 보여달라고 기도합니다. 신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자신과 다른 사람들 모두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내 부모들과 다른 성인들 역시 그들의 내면에 그리스도 자아를 가지고 있고 인간 자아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그리고 그들이 나를 향해 사랑하지 않을 때 그들은 인간 자아에게 듣기 때문입니다. 성모 마리아, 내가 부모를 향해 친절하고 사랑스러울 때 나는 그들이 인간 자아를 극복하고 그들 내면의 그리스도 자아에게 듣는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내 부모들 안에 그리스도 자아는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그들이 인간 자아로부터 듣는 것을 내가 용서하도록 도와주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내 부모와 내 조부와 나의 교사와 내 주변의 모든 다른 성인의 안내를 위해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주소서. 그들이 언제나 그들의 내면에 있는 그리스도 자에게 듣고 나를 친절하게 대하도록 도와주소서. 사랑하는 대천사 미카엘이여, 어른들의 주위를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그들은 인간 자아를 극복하고 그리스도 자아에게 들을 수 있습니다. 나와 나의 형제자매들을 보호하소서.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그리스도 자아에게 듣고 서로를 친절하게 대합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 내 부모와 교사들과 다른 성인들을 안내하도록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주소서. 신과 나의 그리스도 자아는 나의 삶을 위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내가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이번 삶에서 왜 지구상에 여기에 있고 내가 누구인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 영혼이 지상에 가져오기를 바랐던 선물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성장했을 때 내 영혼이 되고자 했던 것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모 마리아와 대천사 미카엘이여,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시어 매일 나를 보호하고 안내해 주소서. 친절하지 않고 사랑스럽지 않은 모든 어린이와 교사로부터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되고 나에게 친절하지 않은 모두를 용서하도록 도와주소서. 내 영혼이 학교에서 배우고자 한 것이 무엇인지 기억나도록 도와주소서. 나의 교사들이 나에게 말하는 것을 내가 이해하도록 도와주소서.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배울 수 있고 이번 삶에서 승리는 나의 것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 내가 언제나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 나의 그리스도 자아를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 그는 내 가슴의 고요함 속에서 나를 편안하게 하며 안내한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나는 나의 그리스도 자에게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러 왔던 모든 것을 이해하도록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나의 영적인 가족을 기억하고 신이 나의 내면에 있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나는 예수께서 하셨던 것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당신과 함께 하나일 때 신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사람들을 도왔듯이 나를 통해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신은 나의 내면에 있기에 신께서 그의 기적들을 내 삶에서 행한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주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주님으로 충만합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주님으로 충만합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주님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조건 없는 사랑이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리고 기적의 어머니의 이름으로 아멘. 봉인하기. 신께서 나의 내면에 계시기 때문에 언제나 신께서 나와 함께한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대천사 미카엘과 그의 푸른 화염 천사들이 나를 보호해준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께서 언제나 내가 갈 바른 곳과 해야 할 바른 일을 찾을 수 있도록 나를 안내하고 도와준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신성한 어머니께서 나에게 무한한 평화와 조화를 주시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나의 내면에 있는 신성한 어머니의 평화를 찾으며 언제나 내 가슴에 있는 나의 그리스도 자아의 안내를 받도록 귀 기울일 것을 약속합니다. 나는 모든 나의 두려움을 소멸시키는 성모 마리아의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가 신의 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나는 신 안에서 전체인 현존이 되고 그 이상이 되겠다고 맹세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과 기적의 어머니 이름으로 나는 내 가족을 신성한 어머니의 무한한 사랑과 빛 속에 봉인합니다. 신성한 어머니의 입이 말씀하셨으므로 그것이 이루어져 완료되었고 그것은 물질 속에 봉인되었습니다. 아멘.